고릴라 점프! 실패!
응? 이렇게 볼까?
빰바밤바바
따라라라라
따라다다
따라라라라.
고릴라!
전투기.
픽셀 회오리 고릴라 펀치!
내가 시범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스노우보드.
이건 그림이 뭔지 몰라. 원래는 돼요. 따라라따라 따라라따.
차. 슬로모션으로 감상해 보시길. <laughs> 버그.
오! 사망.
동기야, 내 것 좀 조종해줘. 너 마음대로 다뤄도 돼.
당연히 안 못 부셔. 이게 맨질맨질해서 제가 선택했어요. 2단 점프를.
이걸 넘을 수 있을까? 빵야! 아.
빵이야, 빵이야.
빠후!
저거 안 썼어요. 지금 손이 차가워서.
슈팅! 끝! 아, 나도 손 차가워. 나의 베어링 점프를 받아라! 이야! 탁! 미끄러운 곳으로 가자.
기다려. 얘가 가장 미끄러운 데야. 그리고 가장 넓고.
유진아, 내가 니 거 한번 넘어볼래.
유진이 호환!
나봐.
오, 넘을수록 더 늘어나.
야, 왜 이렇게 너. 오!
오,
아.
오,
What the fuck?
오. 이번엔 2단 점프.
두 번 점프할 수 있어?
어.
이걸 2단 점프하라고?
응. <laughs>
오, 살았어.
그러면 이렇게 갈까? 이렇게 넓어서 점프하고, 그 다음에 점점 주는 거야, 이건.
뭘 어떻게 불어?
아, 동우야, 근데 있잖아.
넘으면,
야, 지금 와도 상관없으니까 핑거보드 있는 사람아.
아니, 그 제2의 도시에서 살아나려면은 그 계속 있어야 되잖아. 계속 있으면 죽어도 맨날 맨날
자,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
바이바이!
계속 그 2의 도시에서 스폰.